예, 비트코인 백서 일곱 번째 소주제 디스크 공간 확보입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코인의 최신 거래가 충분한 블록 아래 묻히면 디스크 공간을 절약하기 위해 그 이전에 사용된 거래를 버릴 수 있습니다. 블록의 해시를 깨뜨리지 않고 이를 가능하기 위해 거래는 Merkle tree로 해시화되며 루트만 블록의 해시에 포함됩니다. 오래된 블록은 트리의 가지를 잘라내어 압축할 수 있습니다. 내부 해시는 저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이제 디스크 공간을 절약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사용된 이 충분한 거래가 이제 쌓이면은 이전의 거래를 버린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Merkle tree라는 이 기술을 통해서 해시화, 즉 암호화를 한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블록의 트리 가지를 잘라내 뭐 압축한다는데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이 그림이 이제 Merkle tree로 암호화된 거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거래고, 이 거래가 root hash에 저장되면서 아마도 이게 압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거 읽어볼게요. 거래가 없는 블록 header는 약 80바이트입니다. 블록이 10분마다 생성된다고 가정하면 80바이트 곱하기 6 곱하기 24 곱하기 365, 연간 4.2메가바이트가 됩니다. 2008년 기준으로 컴퓨터 시스템이 보통 2기가의 램을 탑재하고 판매되며 무어의 법칙에 따라 연간 1.2기가바이트 성장이 예상되므로 블록 header를 메모리에 저장해야 한다 해도 저장 공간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10분마다 이제 블록이 생성되기 때문에 1시간에 6개의 블록이 생성되고 이제 하루가 24시간이니까 24시간을 곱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1년이 365일이니까 이걸 곱하면 연간 4.2메가바이트 정도 이 블록 header 용량으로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거래가 없는 블록 header기 때문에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뇌피셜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컴퓨터 보통이 다 뭐 8기가, 뭐 16기가 아무리 적다 해도 그 정도의 램을 가지고 있으니까 연간 4.2메가바이트면 10년이면은 40메가바이트잖아요. 42메가바이트 정도니까 뭐 그렇게 큰 부담은 없을 것 같고, 이 기가바이트 단위가 1024잖아요. 그러니까 뭐 전혀 뭐 메모리에 지장을 줄 만한 그런 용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적인 이 디스크 공간 확보에 대한 일곱 번째 소주제 읽어봤습니다.